사람들이 모여 있는 광장 아빠! 한 소년이 700m 높이의 건물 지붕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누구도 소년을 말릴 생각 따위 없어 보이는데 결국 큰 사고가 날 뻔한 순간 소년은 기어이 다시 올라와 앞으로 나아가기 시작하죠. 그리곤 제발로 뛰어내려버리는데 소년에게 얽힌 사연은? 과거 어! 희망이 가득했던 말, 발티즈. 어린아이조차 마법을 사용할 만큼 생기가 넘쳐났었죠. 그러나 전쟁이 시작되고 사람들의 마음이 피폐해져 가더니 하늘은빛한점 들어오지 않고 사라지지도 않는 이상한 구름이 뒤덮여버립니다. 이런 암울한 상황 속 군인의 손에서 키워진 소년, 피터. 그는 오늘도 단련이라는 명목하에 영양실조식단을 사기 위해 시장으로 향하는데 그러나 이때 몰랐습니다. Good morning, Mrs. 그의 운명이 태동 직전인 것을 실수로 떨어뜨린 no. 동전 하나에, 처음 보는 붉은 천막을 발견하고 and for the price of one coin. 홀린 듯 안으로 들어와 버리죠. Uh. 이어서 대뜸 uh. 피터의 상황을 경고하는 여인을 마주하는데, 그녀는 덥석? She lives. What? 오. 살아있다는 말을 건네죠. 사실 피터는 죽은 동생이 어쩐지 살아있다고 느껴왔던 것. Hard. 게다가 점술사는? Well, not lots rescued you. 피터에 대해 낱낱이 읊어대더니. You will only get one question. Stop and think for a moment. How do I find her? Follow the elephant. 전설 속의 동물 코끼리를 따라가라 말합니다. Follow the elephant. w h o made a choice. Stop onto any elephants here. 이후 집으로 돌아온 피터는 We have no dinner tonight. To follow an elephant. An elephant? 당연히도 중사의 호통을 듣게 되고 No elephants, Peter. It's time to march. g 밥한끼 먹지 못한 채 벌을 받게 되죠. Is... 어린 아이의 가혹한 벌은 아래층에게도 just, just, just... 하, 재앙이었죠. 결국 남편 레오는 피터를 불러내고 마는데 그의 사연을 알게 된 레오는 To follow an 어린 피터가 안쓰럽기만 합니다. 같은 시각 도시의 반대편에서는 실력이 형편없는 so 마술사의 공연이 이어지고 있었고 no. 사람들의 죽은 눈에 가슴이 아려오던 마술사는 한가지 마술을 시전하기로 합니다. 이윽고 주문을 되내자 하늘에서 떨어져 날린 코끼리, 그와 동시에 피터는 운명처럼 동승의 꿈을 꾸고 있었죠. 다음 날 다시... 점술사를 찾아간 피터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진 천막과 함께 An elephant? An elephant? Is 코끼리가 나타났음을 lives. 깨닫게 됩니다 이한달음에 집으로 달려가던 중 yeah. oh. I know will come. <laughs> 레오를 마주하게 되는데 I have to get her 그는 Would you allow me to help? How? 피터를 도와주겠다고 하죠 really? 그러나 중사는 죽을 수 없죠 At birth. 역시나 화만 낼뿐 한편 레오는 코끼리의 소재 파악을 위해 백작을 찾아왔는데 yes, 난생처음 본 코끼리의 모습에 패닝에 uh, 빠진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이대로 가만히 있을 수 없었던 레오는 왕에게 전보 한 통을 보냈는데, 왕은 오로지 재미를 위해 움직이는 자였고, 코끼리의 등장은 그의 관심을 사기에 충분했죠. 한편 피터는 사람들이 몰린 틈을 타 코끼리를 찾아가려 했는데, 그때 우연히 레오와 마주치게 됩니다. 그렇게 내부로 돌아오자 이어서 왕이 행차죠. 그러자 드디어 모습을 드러낸 코끼리. 그런데 코끼리는 갑자기 난동을 피우기 시작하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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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터는 급히 앞을 가로막는데 코끼리의 이상을 눈치채자 <laughs> 일독객이 헌답으로 okay. 신뢰를 얻은 뒤 okay. 코끼리에 눈을 닦아줍니다. <laughs> 이어서 물을 이용하여 <laughs> 몸을 씻어내는 코끼리. 일본 <laughs> <이를> 백작은. <laughs> 피터를 고용하려 하지만 그는 I must ask you to give her to me. 아주 당돌하게 거절하죠. 그때 Peter, Gets the 피터에게 거래를 제시하는 왕그렇게받게된첫 번째 과제는 a fight. 목숨을 건 사생결투 the kid my my saber, Henry. 누가 봐도 불가능해 보였지만 피터는 포기할 수없었죠 그날 밤. 오, oh, god. 레웨에게 검술 수련을 받는 피터. Yes. I'm going to practice on the mannequins. A good boy. 불가능에 도전하는 피터의 모습은 부부의 마음에 희망을 던져주기에 충분했고. Asking us to make it something different. 같은 식과 한 여아보육원에선 어린 소녀가 <laughs> 잠에서 깨어나더니 소녀에게. t r u an elephant sister. 코끼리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Elephant came to 이에 수녀는 뒤숭숭한 소녀의 마음을 보듬어주는데 한편 코끼리 역시 깊은 단잠에 빠져있었죠 그때 코끼리를 찾아온 피터 한밤중 그가 이곳에 온 이유는 hey, you've been brought here to find my sister. 동생의 위치를 찾기 위함 Show me where my sister is. 허나 okay. 터무니없는 짓일 뿐 그 대신 둘에 유대가 쌓여갑니다. 땡큐. 다음 날 결전의 아침. It's time. 검을 제대로 가누지도 못하는 피터야 앞에 살인 병기가 등장합니다. This is Sergeant d i s m e t p c t 그런데 그의 그 이름을 들은 피터는 어딘가로 달리기 시작하죠. I need t s o o k 작은 몸집을 이용하여 재빠르게 도망치는 피터의 목적지는 시장이었는데, 이어서 검과 생선 하나를 맞바꾼 피터는. 생선을 고양이에게 던져줍니다 그러자 러치 중사가 고양이에게 반응하기 시작하죠 사실 평소 중사의 습관을 파악하고 있던 피터는 그 몰래 책 하나를 꺼내오려 했던 것 이젠 살인병기를 당당히 불러내는 피터 허나 책 따위로 괴물을 막아낼 순 없을 것 같은데 그 순간 왠지 멈춰버린 살인병기 이 책은 전쟁 시절 타고난 피치커를 가졌지만, 여린 마음을 품고 있던 슈미트를 괴물로 만들기 위해 중사가 빼돌렸던 부모님과의 추억이 담긴 책이었던 것이었죠. What is going on there? 결국 불가능한 과제를 완수해낸 피터. <laughs> 이어서 부여받은 두 번째 과제는, And I like that. Oh, thank you, sir. For the second impossible task, you will fly. What? Fly? 공중부양? What? Uh, right. So, uh, until then. 불가능을 가능케 한 피터의 도전은. I will get you out of here. 사람들이 오랜 시간 입고 있던 무언가를. a n o f i k e l i g n i n I know. 다시 떠올리게 만들기 충분했고 그의 소문은. 마을과 멀리 떨어진 보육원에 다닐 정도였는데. 그 소문을 들은 소녀는 순녀를 설득하여 마을에 가보기로 하죠. 한편 집에 돌아와 고민을 하던 피터는. 또 다시 중사와 갈등을 빚으며. 자리를 떠버립니다. 그럼 피터를 보자. 집안으로 들여보내주는 부부. 피터는 난생 처음 먹어보는 음식도 따뜻한 대화도 너무나 행복했죠. 그러나 중사의 마음은 음, 무겁기만 했는데 사실 그는 전쟁 당시 우연히 발견했던 수녀와 아이들을 보았고 급한 상황에 미쳐 갖는 아이를 챙기지 못한 채 밖으로 나왔었는데 남자 아이만 살아남았다고 생각하게 됐던 것. 그런데 아기를 안고 살아나온 수녀. 허나 그녀 또한 오해를 빚으며 남매는 엇갈리게 된 것이었죠. 같은 시각. 순이와 소녀는 마을에 입성하고 그렇게 찾아온 no! 새로운 아침. 마을의 모든 이들이 모이기 시작하고 uh, where's the kid? Up there! 그러자 피터가 나타납니다. Well, well, 어떻게든 동생을 찾겠다는 일념에 목숨을 건 외줄타기를 이어가는데 <웃음> 그때 <웃음> 큰 위기가 찾아오지만 이번에도 포기란 없었죠. 그리고 몸을 던지는 피터. 놀랍게도 레오의 실패작이었던 낙하산을 이용해. <laughs> 무사착지 <laughs> 성공합니다. 이번에도 과제를 성공한 피터 <laughs> 대망의 마지막 시험은 <laughs> 백자웃기기. 그런데. 사람들의 반응이 최악이었죠. 사실 백작은 전쟁 이후 단한 번도 미소조차 띈 적이 없던 것. 그날 밤, 피터의 활약을 모두 지켜봤던 중사는 그에게 진실을 이야기해 줍니다. 그러나 누군가의 절망 이야기는 See her dead. No. 누군가에겐 희망이 이야기였죠. You are what is possible. Well then, that's my joke. 또 다른 희망과 함께 열심히 과제를 준비해보는 피터의 발걸음은 <laughs> 아! 또다시 코끼리에게 향했는데. Great joke. You g o t t o trust me, p t e r I can't wait to get you out there. 둘은 같이 잠에 들고 꿈 속에서 <laughs> 서로를 마주합니다. <laughs> 그런데 피터는 코끼리에게도 가족이 있음을 깨닫게 되죠. Is this your 그리고 그때 Peter. 다가온 마지막 과제 시간. Here, oh, no? really 피터는 과제가 시작된 장소에서 끝을 마무리 짓게 되는데 그런데 잠시 후, 어찌된 일인지 멈춰버린 시간 속 점술가가 나타납니다. 그러자 왕의 얼굴에 재채기를 해버린 코끼리, 과연 피터와 코끼리의 운명은 어떤 끝을 마주하게 될까요? 2013년 개봉한 영화 마술사와 코끼리는 넷플릭스에서 제공 중인 애니메이션 장르의 작품이었습니다. 작품은 동명의 원작 소설을 바탕으로 전개되었으며, 주인공 피터가 동생을 찾기 위해 불가능한 일들에 도전한다는 스토리라인을 보여주었는데요. 오랜만에 꽤 괜찮은 애니메이션 영화를 찾았다. 라는 생각이 드는 작품이었습니다. 어린 아이들이 보기에도 매우 훌륭하지만 성인들이 보기에도 꽤나 좋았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었는데요. 영화의 전반적인 주제를 관통하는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가 꽤나 와닿았기 때문이었죠. 전쟁이라는 아픔으로 어른아이 할것 없이 모두가 빛을 잃고 시체와 같은 삶을 살던 중 스틸라는 흔한 음식 하나조차 먹어보지 못한 아이가 자신의 꿈을 위해 불가능에 도전하는 모습은 그대로의 모습으로는 어린 아이들에겐 귀감이, 어른들에게는 과거 타협하고 한계지였던 또는 현재도. 그렇게 하고 있는 모습에 따끔한 일침을 날려준다는 생각이 들었네요. 또한 영상 후반부에 점술가가 했던 이야기, 불가능을 가능케 했던 도전에서 당신은 분명 혼자가 아니었을 것이다라는 이야기는 되려 아이들이 아닌 어른들을 위해 삽입된 내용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인상 깊은 대사이기도 했죠. 여러분들은 스스로의 가능성에 대해서 얼마만큼 규정 짓고 한계를 두고 계셨나요? 피터의 도전을 보며 뜨끔하게 되는 순간이 있으신 않으셨나요? 그럼 지금까지 검정매였습니다. 감사합니다.